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께 기쁜 소식을 전해드리기 위해 왔습니다. 바로 우리 황영웅 가수님이 또 한 번 놀라운 기록을 세우셨습니다. 황영웅님이 트로트 가수 인기 차트 서비스 앱 트로스타에서 8월 2주차에도 당당히 1위를 차지하며 무려 6주 연속 정상을 지켰습니다. 이 얼마나 놀라운 일인가요? 12일 트로스타에 따르면 황영웅님은 이번 주간 랭킹에서 무려 2340만 1181표를 얻어 1위를 차지했습니다. 이는 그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사랑과 지지를 받고 있는지를 증명하는 대목이죠. 이처럼 한결같이 황영웅님을 응원하는 팬들의 마음이 모여 이뤄낸 멋진 결과에 진심으로 박수를 보냅니다. 황영웅님의 뒤를 이어 2위는 안성훈님이 962만 6,619표, 3위는 진욱님이 664만 1,719표, 4위는 손태진님이 652만 5,754표, 5위는 송가인님이 398만 3,302표를 얻으며 각각 랭크되었습니다. 이처럼 많은 훌륭한 트로트 가수들이 경쟁하는 가운데 황영웅님이 6주 연속 1위를 지킬 수 있었던 것은 그의 노래에 담긴 진정성과 감동이 팬들의 마음을 깊이 울렸기 때문이 아닐까요? 트로스타는 팬들이 직접 자신이 응원하는 가수에게 투표의 순위를 결정하는 플랫폼입니다. 이 플랫폼을 통해 팬들은 자신이 사랑하는 가수에게 지하철 광고 등 특별한 혜택을 제공할 수 있는 기회를 얻습니다. 현재 황영웅님은 6월 월간 랭킹에서도 상위권을 차지하며 그에 따라 지하철 광고가 진행 중입니다. 팬들의 열렬한 지지와 사랑이 만들어낸 이 놀라운 결과는 황영웅님이 앞으로도 더 많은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황영웅님의 목소리는 단순한 노래를 넘어서 우리의 마음을 따뜻하게 감싸 안아줍니다. 그의 노래를 들으면 마치 황영웅님이 직접 우리에게 다가와 속삭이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이런 감동이 있기 때문에 황영웅님이 6주 연속 1위를 차지하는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앞으로도 황영웅님이 보여줄 무대와 음악이 더욱 기대됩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